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네, 이번에도 급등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 스물여섯 개 종목 중에 지금 이 편 열세 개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편에서도 짧게 말씀드렸듯이 역시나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 위험이 있는 가운데 어, 분명히 증시는 흔들릴 가능성이 있고, 흔들렸을 때 다시 한번 빠르게 그 흔들림 하락을 메꿔줄 수 있는지 그런 여부도 같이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편의 첫 번째 종목은 서-, 금호석유입니다. 금호석유 같은 경우에도 제가 금방 말씀드렸던 약간 중동 이런 쪽에 전쟁에 문제가 있으면 유가가 상승할 수 있고, 유가에 대해서 지금 좋은 차트를 만들고 있는 게 지금 금호석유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어, 금호석유 같은 경우에는 음, 지금 유가가 세-, 생각보다 최근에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락폭이 크지 않은 상태에서 버텨주는 모습과, 특히나 마지막 거래일에 이평선 라인들이 네 개가 모여있는 구간이 있었는데 이 구간을 장대 양봉으로 다시 한번 돌파해주는 추세를 봤을 때는, 어, 여전히, 어, 추-, 지금 차트 자체는 아직 기대감이 있는 위치고, 이평선들이 모여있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상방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이백사십일 선 십삼만 육천 원대까지 올라갔다가 이백사십일 선 저항을 맞고 쭉 눌렸었는데 다시 한번 이백사십일 선 십삼만 육천 원 돌파해서 올라간다면 다시 한번 대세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 요 이백사십일 선 돌파가 되는지, 그리고 만약에 조정을 더 받는다면 모여있는 이, 이평선 라인들을 이탈했을 때는 다시 한번 크게 하락 추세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만 주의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역시나 수급 자체는 굉장히 좋았었다는 것도 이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은 에이치케이이노엔입니다. 에이치케이이노엔도 제가 많이 말씀드렸는데 계속해서 오일선을 타면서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여전히 수급은 굉장히 좋은 상태로 잡혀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저는 당연히 모르겠지만, 어, 추세 자체는 굉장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이 어디까지 가는지 확인하시면서 매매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항 라인은 일단은 중요한 저항 라인이 요 구간 대략 사만 칠백 원 라인이었는데 사만 칠백 원 라인은 지금 돌파하면서 캔들이 형성을, 형성이 되고 있다. 오일선 따라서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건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화손해보험입니다. 한화손해보험도 최근에 다시 한번 이런 보험주들, 금융주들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조정을 한번 쭉 받았다가 다시 한번 백이십일 선 지지를 받고 오일선, 이십일 선 다시 상승 돌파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다시 한번 요거 보험주들 더 올라갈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보험, 어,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명확하게, 어, 파동을 굉장히 크게 그리는 종목이고, 고점이 대략 오천삼백 원대, 오천사백 원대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점은 삼천오백 원대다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아직 상승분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이 종목도 어, 좋게 볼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단기적으로도 수급도 굉장히 좋게 들어오면서 잠깐 조정이 있었지만 추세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TCC스틸입니다. TCC스틸 같은 경우에도 어, 이차전지 중에서 가장 좋은 흐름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던 게 역시나 박스권에다가 이런 구간을 돌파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다시 한번 이 고점을 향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차트를 만들어냈다. 이런 부분, 거래량도 단기적으로 좋은 흐름이 나왔었고 수급 상황도 좋았기 때문에 분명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오만 팔천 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다시 한번 요 주황색 볼린저 밴드를 따라서 올라갈 가능성을 조금 더 만들고 있는 것 같으니까 요 흐름을 같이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풀무원입니다. 요거는 제가 너무 많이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다시 말씀드리는 거는 역시나 마지막 거래일에 다시 한번 삼 점 오 퍼센트 좋은 상승이 있었고, 요즘 식품주들의 흐름이 나쁘지 않죠. 어, 특히나 농심 그리고 삼양 요런 쪽에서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풀무원도 그 흐름을 따라갈 수 있다. 이렇게 힘을 강하게 응축시킨 상태에서 우상향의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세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저는 아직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고, 더 올라갔을 때 요 중간중간에 역시나 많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저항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 저항 라인은 대략 만 이천오백 원이 될 것 같고, 더 올라갔을 때는 대략 만 삼천오백 원 정도, 정말 많이 올라갔을 때 이런 구간까지 만 오천 원까지도 열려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조정받았을 때는 역시나 모여있는 이평선 라인들이 여기 있죠. 이런 구간 이탈한다면 오히려 더 크게 하락할 수 있으니까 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지만 지금 추세 자체는 어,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동아에스티입니다. 동아에스티 같은 경우에도 요것도 그거죠. 어, 비만 치료제 이렇게 급등 조정, 급등 조정 거치면서 바닥권은, 바닥권은 명확하게 이백사십일 선 부근 오만 팔천 원 부분에서 버텨주는 모습, 그리고 마지막 거래일에 양봉 나오면서 백이십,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육십일 선이 모여져 있었는데 요 구간을 돌파해주는 모습, 그리고 이렇게 급등했을 때 거래량이 터졌고 급등했을 때 거래량이 터졌는데 명확하게 세력의 수익 실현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조정 두 번 주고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갔을 때는 더 크게 상승할 수도 있다. 저는 이런 생각도 들기 때문에 어, 차트적으로는 좋게 보이는 모습, 모멘텀, 비만 치료제, 그리고 이런 종목 자체는 또 실적 가-, 자체도 좋기 때문에 한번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동화약품입니다. 동화약품도 어, 일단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저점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모습을 보였고, 고점은 점점 낮아지는 추세, 약간 삼각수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마지막 거래일에 그래도 오일선, 백이십일 선, 이십일 선, 육십일 선 이평선 라인 네 개를 다시 한번 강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였고, 그리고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를 다시 한번 돌파를 한다. 그 가격이 대략 만 삼백 원 정도 되거든요. 만 삼백 원을 돌파했을 때 이것도 단기 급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위치다라는 생각이 들고, 최근까지 조정을 굉장히 많이 받으면서 알에스아이 삼십 선에서 놀고 있다가 다시 올라오는 흐름, 수급 자체가 괜찮은 흐름 봤을 때 만 삼백 원 돌파되면 한번 관심 종목 넣어놨다가 노-, 노려봐도 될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고, 어, 그럼에도 만약 조정 나오면서 다시 한번 구천팔백 원대 이탈하면서 힘없이 빠진다면 굳이 매수할 할 필요는 없는 종목이니까 돌파됐을 때 매수하는 게 저는 조금 더 안정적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뚜기입니다. 식품 관련주 금방 말씀을 드렸는데 풀무원까지 역시나 오뚜기 같은 경우에도 조정이 굉장히 강하게 왔었죠. 그러면서 거의 바닥을 모를 정도로 크게 하락을 했다가, 어, 최근에 바닥권 요 구간 대략 삼십오만 이천 원대에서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단기 반등의 모습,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을 힘을 모은 상태에서 쭉 빠진 상태에서 이평선 라인 세 개 모으고 돌파해주는 양봉을 마지막에 보여줬기 때문에 역시나 이것도 식품 관련주의 흐름과 함께 바닥권을 찍고 다시 반등할 수 있는 흐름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 말씀드립니다. 역시나 너무 고점에 있는 종목들 매수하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요것도 눈여겨보고 계시다가 점점 우상향하는 모습 보인다. 이렇게 지금 볼린저 밴드 이 구간에 있는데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인다면 요것도 단기간 매수했을 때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을 것 같고, 실적이 괜찮은 종목이기 때문에 어 지금 식품 요런 종목들도 충분히 볼 수 있는 위치가 있을 위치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지지라인 명확하게 삼십오만 이천 원 이탈하지 않는지 보시고, 지금 위치 어, 크게 빠지지 않고 버텨주면서 우상향한다면 지금 매수해도 나쁘지 않은 종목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 더 올라갔을 때는 변곡이 됐던 구간 대략 삼십팔만 구천 원, 그리고 내려오고 있는 백이십일 선 사십만 원 선 이런 구간에서 또 저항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파마리서치입니다. 파마리서치도 일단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었는데 조정도 계속 강하게 받고 있고, 그러면서 지금 바닥권을 살짝 잡아내면서 지금 반등의 모습, 그리고 이렇게 빠지는 와중에도 반등하는 와중에도 수급 자체는 굉장히 좋게 들어오고 있었던 부분과 어, 꽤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저점이 낮아지는 추세가 있었는데 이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와 함께 그리고 지금 육십일선과 볼린저 밴드 상단이 거의 겹쳐져 있는데 요 가격대가 대략 십삼만 천 원 정도 되네요. 십삼만 천 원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온다면 요 구간을 기점으로 한번 매수 타점 잡아봐도 저는 꽤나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평선 라인들이 거의 다 모여있는 상태에서 힘을 응축하는 구간, 응축하는 구간에서 상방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좋은 흐름, 역시나 수급 말씀드렸듯이 좋은 흐름, 여러 가지 나쁘지 않은 신호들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바로 매수하기보다는 명확하게 십삼만 천 원 돌파됐을 때 매수하는 게 안정적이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그냥 이평선 모아져 있는데 쭉 아래로 빠진다. 당연히 굳이 매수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은 한온 시스템입니다. 한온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자동차 부품주 중에 좋게 보는 종목 중에 제가 하나라고 말씀드렸고, 장대양봉 지금 수급, 아, 실적을 기반으로 큰 상승을 보여줬고, 이평선 다섯 개를 돌파하는 흐름은 제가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라고 많이 말씀드리는데, 요 흐름이 나왔지만 어, 고점 몇 번 찍고 쭉 조정받았다가 다시 한번 반등하려는 흐름, 다시, 어, 요 가격대 대략 구천육백 원 정도 되는데 구천육백육십 원이죠. 거의 다시 한번 도달을 했고, 요 구간에서 힘을 한번 이평선을 모은 상태에서 우상향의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좋은 모습 이어지고 있고, 어, 구천육백육십 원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올라가면서 요 앞에 고점 찍었던 만 백 원 라인까지 돌파하면서 쭉 올라간다면 좋은 추세 여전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저항 라인 돌파, 하지만 요 구간 맞고 다시 한번 쭉 빠진다 그러면 굳이 매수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은 현대엘리베이입니다. 현대엘리베이도 일단은 저점에서부터 어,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거치면서 왔고, 최근에 다시 한번 고점을 갱신하고 쭉 빠졌다가 점점 올라오면서 지금 위치에서는 모든 이평선을 다시 한번 바닥에 두면서 정배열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다, 이런 생각. 그리고 볼린저 밴드가 역시나 이렇게 응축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평선들도 같이 모여져 있기 때문에 그 방향성을 다시 한번 위로 잡아준다면 요 앞에 고점 라인이 대략 오만 사백 원인데 오만 사백 원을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지 그 부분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없지만, 요 구간에서 더 밀리지 않고 우상향 해준다면 어, 적어도 오만 사백 원, 거의 오만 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요 종목도 지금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 이런 것도 뭐 수급 자체는 이전부터 굉장히 좋았다는 거, 이런 것도 어, 체크하시면 되겠죠. 현대엘리베이. 다음은 우리금융지주입니다. 역시나 지금 금융주들의 강세를 보이고 있고 고배당 관련주들의 강세가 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최근까지 많이 급등을 했다가 조정을 쭉 받았고 마지막 거래일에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정확하게 이백사십일 선에서 지지받는 모습과 오일선, 이십일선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역시나 아직 추세는 살아있을 수 있다 생각을 해서 요거 한번 보시고 이백사십일 선 결국에 이탈하지 않는지 보시고 지금 돌파가 나왔으니까 다음 지지 만약 살짝 조정을 받는더라도 다음 지지 라인은 만 이천백삼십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만 이천백삼십 원 요 구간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살짝 조정 나오더라도 지지 반등 나오면서 다시 한번 우상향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미글로벌입니다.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요거를 말씀드릴지 요거는 조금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긴 했는데 일단 추세 자체는 어 단기적으로 이런 구간에서 굉장히 크게 급등을 했었죠. 이천이십이 년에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최근에 조정을 계속해서 우하향하면서 안 좋게 받고 있는데 그래도 명확하게 저점 라인은 대략 이만 사천육백 원 정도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 구간 살짝 이탈하긴 했었지만 바로, 바로 이렇게 회복을 시켜줬고, 그리고 장대 양봉 거래량 터진 부분에서 어, 한번 신호를 줬었는데, 그리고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가 있는데 이 추세를 돌파하면서 명확하게 추세를 돌려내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나서 이평선 라인들이 위쪽에 많이 저항을 받고 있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조정 상승, 조정 상승을 거치고 있는, 기-, 어떻게 보면 옆으로 움직이면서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위치 역시나 이평선 백이십일 선 제외하고 모든 이평선들이, 아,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이렇게 두 개 제외하고 단기 이평선 라인들 위에 있고 약간 힘을 응축하는 거래량이 터지는 모습이 어느 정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다시 한번 상승했을 때 약간 힘이 확실히 모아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 방향이 당연히 아래일 수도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간다면 매수하지 마시고, 더 올라갔을 때 적어도 장대 양봉 요 종가 가격 이만 팔천팔백 원 라인을 돌파할 때 매수하는 게, 어, 약간 고점이 될 수 있겠지만 더 안전할 수 있다는 거, 요 부분도 체크하시면서 요 장대 양봉을 소화하면서 다시 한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우상향하는 모습 보였을 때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은 역시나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저항 라인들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매수하실 분이면 만약 우상향의 흐름을 기대한다 생각했을 때는 이런 이백사십일 선 만났을 때는 약간 분할 매도로서 수익을 실현해야 될 부분도 있을 것 같다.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